자, 어제 새벽에 살펴보았듯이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율법을 가졌다고 아니면은 하나님의 선택된 선민이라고 자기를 자랑하며 다른 사람들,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이렇게 했던 유대인들의 죄를 낱낱이 지적을 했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 율법에 순종하지 않고 그 율법을 따르지 않는다면은 그 율법으로 말, 율법을 가진 것으로 말미암아 과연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선민이라고 선택받았지만은 선민으로서 빛을 발하며 이방의 빛을 발하며 많은 사람에게 어떤 그런, 어, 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그것을 선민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빛을 가졌지만은 그 빛을 등경 위에 두지 아니하고 말 아래 숨겨둔다면은 어떻게 그 빛의 역할을 하겠습니까? 빛을 가졌다는 것은 그 빛을 비춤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등경 위에 둠으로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는 것이 그 빛의 참된 의무요. 이 율법, 율법을 주신 것은 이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고 그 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가진 것만을 자랑하고 이렇게 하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 대해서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때에 진노가 임한다 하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교회 오래 다녔다고 해서, 이 교회를 세웠다고 해서, 아니면은 뭐 교회에서 내가 이런 이런 무슨 직분을 가졌다고 해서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상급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직분을 가졌으면은 그 직분에 합당하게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 보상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 자체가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오래 다니면 다닐수록 그리스도를 닮고 믿음이 성장해서 많은 사람을 섬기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뭡니까 이, 이, 이 존경을 받고 많은 사람에게 본이 되어질 때 그 오래 다니고 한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오래 다녔다고 하면서 오히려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걸림돌만 되어지고 많은 사람에게 상처만 주고 본이 되기보다는 손가락질만 받는다면 그 오래 다닌 것이 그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지금 오늘 보시는 육 장 육 절부터도 이런 묵어버린 성도들, 어떤 의식에, 의식주의에 빠져버린 이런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보면은 오래 다니는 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야 됩니다. 갈아엎어야 됩니다. 오래된 땅들을 갈아엎고 형식주의를 벗어버리고 우리 중심의 그리스도를 모시고 중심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 참이지, 그러지 않고 그냥 형식만 자랑하는 이것 가지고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각 사람이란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우리만 구원한다, 우리만 이렇게 이야기했지만은 오늘 여기서 각 사람에게 한 것은 뭔가 하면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지금 이 복음의 시대 유대인뿐만 아니라 각 사람 모든 사람에게, 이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그랬어요. 행한 대로. 여기서 요 행한 대로 한 요 말을 잘못 해석하면 안 됩니다. 행함은 특히 인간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었으며 또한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이렇게 율법적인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뒤에 보면은 그걸 이제 쭉 알 수가 있어요. 여기 그 행한 대로는 우리가 이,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하고 어떤 관계를 맺느냐, 아니면은 우리의 이웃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이 하나님 관계, 하나님과의 맺는 관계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빛을 계속 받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계속 받으면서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거기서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 행한 대로, 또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어지고 내 그걸, 그걸 토대로 해서 이웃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사느냐. 육 절에, 육 절에 그렇게 말하고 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칠 절에 보면은 바로 연결되는 문장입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여기서 보면은 영생으로 하신다는 말 속에서 그냥 단순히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로마서에서 이야기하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 얻는 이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 선, 선을 행하며, 그리고 뒤에 보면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저기 보니까 이 참고 선을 행한다. 이건 율법적인 차원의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도가 영광의 면류관을 향하여 끊임없이 달음박질해가는 어떤 그런 믿음의 경주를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참고 선을 행한다. 여기서 말하는 선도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선이란 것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그 믿음에 따라 하나님과 이웃에게 선을 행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선행은 예수를 떠나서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예수 없이 선을 행한다는 것은 그 선은 이 하나님의 선, 이 선은 예수 없이 행하는 선은 결국에 보면 그것도 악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것까지는 실제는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선이, 선이란 것은, 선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하면, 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선행은 어디, 이 선이란 것은 궁극적으로 어디서 보는가 하면 성령의 열매에서 나오는 겁니다. 어, 사랑과 희락과 뭡니까 쭉 살펴보면 양선과 그럽니다. 양선, 이 참된 선, 양선, 순수한 깨끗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짓이 없으신 이 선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면 하나님을 떠나서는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통해 나오는 것이 이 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말하는 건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참고 선을 행한다. 참고 선을 행한다는 말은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힘들고 어렵고 영적인 전투 아닙니까? 영적인 경주 아닙니까? 여기서 힘들고 어렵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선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는 이 사람을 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십사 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서를 쓸 때는 약 뭡니까? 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복음 전한 후에 약 삼십 년에서 사십 년 후입니다. 그의 노년입니다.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런 시점에도 사도 바울이 어떤가 하면은 끝까지 달려갈 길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상을 위해서 쫓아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참고 선을 행한다는 말은 온전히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때까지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우리가 악에게 지지 않고 예수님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믿음 생활하는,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는, 끝까지 자기 자신을 완악해 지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을 계속해서 갈아엎으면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것을 오늘 참고 선을 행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 뒤에 얘기를 딱 보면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 여기 이, 이 세 가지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의 본질이 뭔 줄 압니까? 뒤에 보면은 영생으로 하신다. 영생. 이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은 하나님 나라의 특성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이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이 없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어떻게 보면 다 썩어요. 다 썩어 없어집니다. 다 변화됩니다. 그래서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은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해요. 하나님 나라의 특성입니다. 그 뒤에 보면 그래서 그 열매로 영생으로 하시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믿음의 경주를 잘하고, 지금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우리가 내가 예수 믿었다고 그냥 끝내, 아, 나 예수, 예수 믿으니까 나는 끝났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잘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을 비추며 살아야 된대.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는 자, 자녀가 돼서는 끝이요 하면서 하나님의 뭡니까 빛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역이용하면서 멸시하면서 이렇게 산다면은 그건 아니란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가 내가 선민이다, 내가 율법을 가졌다면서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그것만 자랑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을 빗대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지 않는다. 지금 우리 시대 똑같습니다. 내가 뭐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되는 것 아니에요. 내가 성경 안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 출석한다고 다가 아니에요. 끝까지 참고 선을 행하면서 끝까지 하나님 부여잡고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나와의 싸움, 어떻게 보면 결국엔 나와의 싸움 아닙니까? 결국엔 사단과의 싸움, 나와의 싸움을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아니면 예수님 만나는, 내가 예수님 만나는 그때까지 끝없이 자기 자신을 처복종시키면서 나에게 준 십자가를 지면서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달려갈 때 하늘의 상급이 주어지고 영생으로 보상하시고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뒤에 팔 절에 보십시오. 그러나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한 자들. 당을 짓는단 말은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논쟁에 가담하는 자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좀 더 깊이 보면 우리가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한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까? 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합니까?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이 자꾸 완악해지려고 할 때마다 이것을 갈아엎으면서 내가 달려가는 길을 쉬고 싶을 때마다 거기서 쉬지 않고 일어서 나를 채찍질하면서 계속해서 달려가고, 세상에서 유혹하고 세상으로 끌리려고 할 때마다 그거에 대해서 과감히 믿음으로 이기면서 내가 서 있는 자가 아니라 계속 달려가는 자, 내 자신을 채찍질하는, 내 자신을 갈아엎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않는다는 것은, 이런 말씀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달려가야 되는데 진리를 만났을 때 자꾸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 자기 마음을 완악해 하는 자들. 제가 어제 새벽에 그 이야기 했어요. 이 시대에 진리를 만나면은 많은 사람들이 진리 앞에 나를 처복종시켜야 되는데, 나를 깨뜨려야 되는데, 가장 힘든 것이 자기 자신을 깨뜨리는, 성을 정복하는 것이, 성을 정복하는 것보다 자기 마음을 정복하는 것이 더 힘들다. 잠언에서 이야기했듯이 자기 마음에 대해서 이거 철옹성 같은 그런 담을 쌓고 있기 때문에 이걸 내려놓지 않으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한 번 선택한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말씀하면서 내 마음에 녹합니다.
그 하나님의 이 노크하는 소리를 듣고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했을 때 진리를 듣고 마음을 열고 내가 깨지면은 내가 삽니다. 새로워집니다. 그런데 내가 깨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꾸 완악하게 하면서 오늘 보면은 당을 지어 진리를 자꾸 거부할 때 당을 짓고 있다는 것은 내 마음을 점점 완악하게 하면서 말씀을 듣지 않고 내 고집대로 간다면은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상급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채찍만 맞는 거예요. 채찍만. 우리 이 말씀을 깊이 생각, 단순히 유대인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왜 사도 바울이 이 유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가? 유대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가? 단순히 유대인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 현대판 유대인이 누군가 한번 살펴볼 일이에요. 현대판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초신자가 아닙니다. 믿음 생활 오래 한 사람일수록 자칫 잘못하면 이런 쪽으로 율법주의로 빠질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서 뭡니까? 로마서의 사도 바울은 지금 유대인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또 비슷한 내용이 전혀 다른 것 상반되는 내용 같지만 비슷한 내용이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 야고보서에서는 보면은 뒤에 보면은 행위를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행위. 그래서 로마서는 믿음을 강조하고 야고, 저 야고보서는 행위를 강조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둘이 상반되는 것 같아. 그러지 않습니다. 상반되는 것이 하나입니다. 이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지금 유대인을 이야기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이 있다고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속을 들여다봤을 때 변화되지 않는 이 사람, 현대판 유대인이거든요. 그래서 야고보서도 보면은 야고보서는 누구에게 전한 이 쓴 글인가 하면은 야고보는 예루살렘의 감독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반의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쉽게 말해서 복음 전한 지 한 곳에 오래 전하지 않았어요. 길면은 삼 년입니다. 어떤 데는 한 달 머무르고 두 달 머무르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자였어요. 선교사였습니다. 그리고 순회 선교사였어요. 순회 선교사, 머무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인데 이 사람은 그런 순회 전도자가 아니라 예루살렘의 감독으로서 한 교회를 맡아서 목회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를 맡아서 목회자는 어떤가 하면은 한 교회 똑같은 사람들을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 보통 저도 목회를 하면 아, 이 목회에서 경험했지만은 이 년, 삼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되면 어떤가 하면은 오래된 사람일수록 변화되기가 쉽지 않아요. 꾸준히 변화된, 초신자는 이끌면 이끄는 대로 싹 따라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되어갖고 계속해서 변화된다. 어떤 사람들은 보면 따라오다가 내가 이만하면 됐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변화돼. 이제 그때부터는 어떤 교회를 건축하고 딱 세워놓고 일어나면은 행세를 하려고 그래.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대접받으려고 행세하려고 하고 터줏대감 노릇하려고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말로는 장로고 말로는 집사고 안수집사고 뭐 목사고 됐는데 행동은 그렇게 안 나타나는 거예요. 오히려 초신자일 때 오히려 더 막 변화되는 것이 보여지고 전도도 하고 막 일도 안 돼. 나중에 가면 그렇게 안 하려고 해요. 이런 성도들에 대해서 한 교회를 오래 목회하다 보면은 가장 큰 문제가 뭔가 하면은 교회는 계속 성장돼야 되고 성도들은 계속 변화되어야 하는데 어느 정도 변화되다 변화가 멈춰버리고 성장이 멈춰버리고 딱 멈춰버리면 이 문제가 심각해버려요. 그때부터는 썩기 시작하거든요. 교회도 썩고 나라도 썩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것을 깨뜨려 주지 않으면은 지금까지 끌고 왔던 것이 헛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만큼 성장했는데 하늘에 상급 쌓아놓고 그때부터는 하늘에 쌓아놓은 상급들을 빼먹고 사는 거예요. 다 이 땅에 다 취하면서 자기 자랑하면서 다 취해먹고 하나님 나라 갈 때는 하나도 없이 빈털터리로 갈 수 있거든요. 야고보서는 그런 배경 하에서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믿음, 너희가 믿는다고 지금 구원 얻었다고 하나님의 단줄 아냐? 천만의 말씀이다. 너희가 행함이 없으면 안 된다. 그 강팍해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십, 삼십 묵어버린 성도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행위를 강조하면서 다시 깨어나라, 일어나라. 너희 손발이 머물러 있는 그거 안 된다. 믿음은 단줄 아나? 아니다. 믿, 믿는다면은 믿음이란 것은 반드시 행위가 같이 동반해야 된대. 너희의 삶을 봐라. 전부 자기 자랑하고 장로니 어쩌니 자기 자랑하고 있지 너희가 하는 게 뭐가 있냐 하면서 그걸 깨뜨리게, 너희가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고 너희 속에 빛이 있고 믿음으로 한다면 그건 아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계속해서 믿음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장해야 되는 것이 믿음이고, 믿음은 변화시키는데 너희가 변화가 멈춰버렸지 않냐. 그것 갖고 안 된다. 그래서 행위를 강조하면서 그걸 이야기한 겁니다. 단순히 행위로 구원은 그 말이 아니에요. 로마서와 이 배경 자체가 다른, 텍스트 자체가 다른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대의 복음 두 가지도 필요하겠죠. 이 로마서와 같은 믿음을 강조하고 복음이 전해져야 되지만은 어떻게 보면 또 한편에서는 야고보와 같은, 야고보서와 같은 이 강력한 게 필요합니다. 이 시대 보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다들 나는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의인이다, 이것만 자랑하고 있지 과연 의인이 변화되지 않는 것이 의인이냐, 빛이 나지 않는 것이 의인이냐. 의인이면 반드시 그리스도의 빛이 나야 되고 믿음이 있으면 성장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변화, 예수님의 제자라면 변화돼야 되는데 변화가 멈춰버리고 딱 굳어버렸다면 이게 뭐냐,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의인이라면 의인의 삶이 드러나야 되는, 나야 되는 겁니다. 오히려 이 시대에 이 야고보서가 어떻게 보면은 교회에 강하게 전화 전해져야 되는 그런 것이 아닌가 싶어요. 아무튼 여기 보시죠. 팔 절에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아내고 이 강팍해 하는 게 이게 가장 문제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 환난과 곤고가 있으니 첫째는 유대인에게 둘, 또한 헬. 이 말은 뭔가 하면 이 왜 첫째는 유대인이요 또한 헬라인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유대인들은 항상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아, 우리는 예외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는 예외다. 심판에서도 예외고 나는 율법을 가지고 나는 선민이 아니냐 이렇게 말해서 천만의 말씀이다. 아니다. 너희부터 심판한다. 변화되지 않는다면은 첫째는 유대인이고 둘째는 헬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변함이 없다는 거, 똑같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인가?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새로워지면서 변화를 받아서 그 변화의 결과가 뭡니까? 열매 아닙니까? 열매. 우리에게서 지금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내가 믿음 좋다 하면서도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내가 지금 어떻게 하면은 뭡니까? 전도의 열매, 영혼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내 속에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열정이 식어버렸다는 증거입니다. 열매예요. 성경은 궁극적으로 열매입니다. 이 열매는 언제 나타나는가? 변화를 통해 나타나거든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도 겨자씨 하나를 갖지만 이 작은 것이 겨자씨 그대로 있으면 썩어버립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겨자씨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자체가 있으면서 그거 자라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예수 믿는다 하면서 그냥 그대로 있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란 거예요. 겨자씨 하나를 땅에 떨어져서 썩으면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싹을 틔우고 커지면, 다시 말해 우리가 변화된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하면 거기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큰 나무가 되어서 공중에 새들이 깃들이고 나무에 그늘을 제공하고 거기서 열매를 맺어서 많은 사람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변화되지 않고 내 마음 고집 부리면서 나는 다 알아. 말씀만 전하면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말씀 전하면 어, 오래된 사람일수록 아멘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딱 벌써 말씀 전하면 아, 목사님 그거 벌써 세 번째 듣네요. 아이고 목사님 그거 다 알아요. 아예 처음부터 길을 다, 다 안다는 그것 때문에. 그러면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다 알기 때문에 벌써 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조는 것이 피곤해 조는 게 아니라 일부러 아예 다 아는 소리 또 하는구나. 괜히 헛시간 보내는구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헛시간 보내는구나. 아는 소리 하는 거 어차피 이 시간 잠이나 자자 하고 내 마음부터 벌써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오늘 지금 지적하는 것이 바로 그 말입니다.
알더라도 항상 내 자신을 아멘을 받으면서 항상 내 자신을 변화, 변화시켜 내 자신을 깨, 깨뜨리지 않으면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는 말씀 전하더라도 이걸 내가 듣, 듣는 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달려가기 싫지만은 이걸 달려갈 줄 알아야 돼. 왜 하나님께서 아는데 또 말씀할까? 내 속에 저 깊이 나는 알지 못하지만 더 깊이 숨은 것이 있는갑다. 나를 돌아보면서 아멘 아멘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그 말씀을 되씹을 때, 여러분 말씀은 어떤가 하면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나는 거예요. 단맛이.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칡뿌리처럼 좋은 약들은 처음에는 쓰지만은 그것을 자꾸 씹으면 씹을수록 나중에서는 꿀송이보다 더 단맛이 나. 이 아는 말씀 성경을 읽어도 아는 거 다 알아. 그냥 눈으로 대충 어, 창세기 보니까 뭐 쭉 다 아는 내용이네 이러고 하는, 하는 것과 아는 말씀에 창세기 일 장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천지를 창조하시는, 아는 걸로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 천지를 창조하시지. 만물을 바라볼 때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작품이지. 하나님이 만들었지. 여기에 앉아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아, 저도 하나님이 만들었지. 나를 무지하게 괴롭히는 원수 같은 사람일지라도 에이, 저거는 마귀 자식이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아, 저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지의 작품이지. 그 작품을 비록 내 눈에 지금 나하고 원수 관계에 있지만은 저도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것을 잃어버린 걸 싫어하지. 아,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천지를 창조한 이 말씀도 한 주간 동안 되씹어봐요. 그 속에 얼마나 놀라운 비밀이 들어있는지. 모든 만물을 바라보는 시야가 바뀌어버립니다. 왜? 전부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아, 나도 하나님의 작품이지. 나도 하나님. 천지를 창조한 말씀 이 묵상하다 보면은 성경 육십육 권이 다 살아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아, 천지를 창조한 아, 아, 아는 말씀이에요. 넘어간다 생각. 백날 그러면 성경 육십육 권 아무리 들어도 다 아는 말씀이지 뭐, 뭐 모르는 게 뭐가 있어요. 성경이 한번 읽어보시면 몇 번만 하면 그냥 지식적으로 왜 모르겠어. 아무 그, 이렇게 돼서는 안 돼. 그러나 당시 실제 유대인들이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아, 아는 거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되질 않고 그러니까 열매가 없죠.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더 겸손해지고 더 사랑하고 더 자기를 낮추고 더 어떻게 보면 믿음의 끝까지 힘이나 달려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빈질빈질하고 열매는커녕 오히려 사람들의 걸림돌만 되어지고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대접받을 생각만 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 누구 안 해주나 해가지고 전부 눈이나 이렇게 부라리고 다니고 자라면 자랄수록 겸손해지는 것, 자라면 자랄수록 낮아지는 것이고 자라면 자랄수록 보이지 않는 것이, 그러면서 열매는 나타나는 것이 이게 참된 성장인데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참 십 절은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어요. 선을 행한다. 하나님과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달려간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 위에서는 썩지 아니하며 그렇지만 평강 같은 의미예요. 이것이 뭔가 하면 천국으로 보상하신다. 썩지 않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덧입혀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선물하는 그러면 이것도 보면은 첫째는 유대인이고 헬라인이에요. 유대인 너희만 구원 얻는 것이 아니다. 이방인들도 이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하나님과 끝까지 이웃을 살아가면서 이 관계를 유지하고 간 사람에게는 똑같이 천국을 선물로 주신다, 이 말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왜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그 당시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한 줄 압니까? 아, 우리 육신으로 아브라함의 후손된 우리만 구원 얻는다 생각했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복음이 전해진, 지금 이 복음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복음이 전해진 이 시대는 그게 아니다. 육신으로 유대인 아브라함의 자손된 너희뿐만 아니라 외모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누구나 참고 선을 행한 자. 다시 말해 믿음을 쫓아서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예수 부여잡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운 사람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잘난 자나 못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하나님께서 천국을 선물로 주신다, 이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믿음의 경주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이 말씀을 받으면서 내 마음을 완악해 하면 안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내 마음을 치는 채찍 앞에서 여러분 마음을 완악해 하지 말아요. 항상 내 마음을 갈아엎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변화를 받아서 변화를 받아서 변화의 끝은 열매입니다. 열매가 나타나야 돼. 여러분의 입술에 얼마나 열매가 나타납니까? 여러분의 손발에 얼마나 열매가 나타납니까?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얼마나 그리스도의 열매, 빛의 열매, 빛을 비추고 있습니까? 열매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핵심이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인내하고 있습니까? 선을 행하고 있습니까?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얼마만큼 온유하게 살고 있습니까? 얼마만큼 관용하고 살고 있습니까? 얼마만큼 사람들을 용서하면서 품어 안으면서 내가 죽어 삽니까? 아니면 내 자랑하면서 삽니까? 이게 나타나야 돼. 이런 것이 없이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그 성질 십 년이나 이십 년 똑같고 그 삶 방식 그대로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그대로고 이런다면은 이건 내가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 하는 거지 이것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변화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선물로 하늘의 축복으로 주신다는 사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제 갓 온 초신자나 목사나 상관없는 거예요. 목사라고 자랑하고 하면서 그 열매가 나타나 변화되지 않고 꼿꼿하게 그렇게 다닌다면 그 헛것이란 겁니다. 십 년 된 자나 일 년 된 자나 상관이 없다. 직분과 상관이 없다. 목사든 평신도든 상관이 없다. 그거와 관계된 것이 아니라 믿음의 경주를 얼마나 오늘 쫓아가면서 선을 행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느냐 달려가지 않느냐, 열매가 얼만큼 있느냐 없느냐, 그거에 달려있지 다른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무튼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내면서 우리가 변화돼서 그리스도를 한 발짝 더 다가가서 오늘 하루에도 열매 맺는 이런 성도들 되기를 주님을 부탁드립니다.